코로나로 많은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서도 주요 교단들은 구월 정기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교단에서도 정기총회 임원 후보를 확정하는 등 안정적인 정기총회 개최와 총회 도약을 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 소식 장현수 기자가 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지난 이십삼 일 후보추천위원회를 열고 오는 구월 예정인 제사십사 회 정기총회 임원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차기 총회장 후보에는 현 총회장인 장종현 목사가 만장일치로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후보 추천위는 목사 부총회장 후보에 제이 부총회장이었던 하늘문교회 김진범 목사, 장로 부총회장 후보에는 총회 회계 출신인 원형득 장로를 추천했습니다. 후보 추천에 나선 증경총회장 양병희 목사는 총회의 성장과 성숙이 중요한 시기에 다시 한번 장 총회장의 연임을 요청한다며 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 기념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역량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삼 년 만에 치러지는 사무총장 선거 후보는 두 명으로 압축됐습니다. 현 사무총장 김종명 목사와 총회 전 세계선교위원장 이민기 목사, 부서기 박종호 목사가 출마를 선언했고 후보 추천위 투표를 통해 다득표 순으로 김종명 목사와 이민기 목사가 경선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추천받은 후보 가운데 회장단은 총회 선거법에 따라 정기총회에서 박수로 추대될 전망이며 사무총장은 총대 투표로 선출됩니다. 사무총장 후보들은 각자의 포부와 각오를 밝혔습니다.
저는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연임 사무총장으로 새롭게 시작한다면 부드럽고 강한 리더십으로 투명한 재정과 원활한 행정을 통하여 반드시 정책 총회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귀한 총회 모든 지교회와 목사님들, 장로님들 잘 섬기는 섬김이 있는 총회와 그리고 또 하나는 격식이 있는 교단으로 더 높아 나아가는데 조그마한 몸이라도 함께 붙으려고 합니다.
예장 백석총회 장종현 총회장은 정기총회를 앞두고 총회가 표대를 향해 힘차게 나갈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자는 당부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몸부림칠 때 하나님의 뜻을 우리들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우리나라의 한국교회 우뚝 서는 총회, 세계적으로 글로벌 리더 나가는 우리 총회, 그래서 아름답게 우리가 일어나가는 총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예장 백석총회는 지난 사십이 회기 정기총회에서 금권선거를 차단하기 위해 증경총회장 등으로 구성된 후보추천위원회를 신설한 바 있습니다. 올해 정기총회는 오는 십삼 일 천안 백석대학교회로 공고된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총대수를 오십 퍼센트가량 축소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